안녕하세요. 소나무의 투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만약 20년 전에 100만 원을 투자했는데 지금 4,900만 원이 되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QLD, 나스닥 100 지수의 2배 수익을 추구하는 ETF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QLD의 핵심 정보와 수익률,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QLD를 통해 어떻게 안정적으로 자산을 늘릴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QLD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QLD는 ProShares Ultra QQQ라는 이름으로 나스닥 100 지수의 일일 변동폭을 2배로 추종하는 ETF입니다. 즉 나스닥 100이 하루 1% 오르면 QLD는 2% 오르는 구조죠. 반대로 나스닥 100이 1% 하락하면 QLD는 2% 하락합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QLD의 투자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초대형 기술주들의 한 번에 투자 가능. 나스닥이 강세일 때 엄청난 수익 가능. 장기적으로 나스닥 상승 확률이 높음. QLD는 2006년 상장 이후 무려 4861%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QQQ는 1300% 상승했죠. 단순 비교하면 QLD가 더 많이 성장한 셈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하락장에서는 낙폭이 2배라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레버리지 ETF의 가장 큰 함정은 바로 음의 복리 효과입니다. 예를 들어 나스닥이 하루 마이너스 5%, 다음날 5% 변동하면 일반 ETF는 원점을 거의 회복하지만 QLD는 원래보다 낮은 가격으로 남습니다. 장기적으로 이 차이가 커지면 수익률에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QLD에 투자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잘 지켜야 합니다. 분산 투자 포트폴리오의 10에서 20% 이내로 유지, 전 재산 몰빵 금지. 장기 투자 나스닥이 우상향한다는 믿음이 있을 때 분할 매수, 급락 시 기회로 삼고 천천히 매수. 경제 뉴스 체크, 연준 금리 정책, 빅테크 실적 발표 주의 깊게 보기. 이 원칙만 지킨다면 QLD는 강력한 자산 증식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QLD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핵심을 다시 정리해보겠습니다. QLD는 나스닥 100 지수의 2배 변동성을 추종하는 ETF. 지난 20년 동안 약 49배 성장하지만 변동성이 큼. 음의 복리 효과 때문에 장기 투자 시 전략적 접근 필요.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분산 투자가 필수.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QLD를 활용해 자산을 키우되 반드시 리스크를 고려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유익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유익한 투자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소나무의 투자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